안녕하세요. 엘에이 산울림 산악회입니다. 오늘은 야생화 꽃 구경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 다이아몬드 밸리 레이크에 왔습니다. 이곳은 차량당 십일 불의 주차비와 산책로 입장료도 일 인당 사 불씩 추가로 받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밸리 레이크는 미국 California 주 Hemet에 위치한 인공 저수지입니다. 초입부터 야생화 꽃들이 노란색, 주홍색으로 언덕을 덮고 있네요. 한 폭의 그림 같은 곳에서 야생화를 감상하며 가족과 함께 산책도 즐겨보세요. 오렌지색 자태를 뽐내는 파피꽃은 California 주화이며 언덕의 넓은 지역을 덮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만발한 야생화를 볼 수 있는 시기는 기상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삼월 말에서 오월 초 사이라고 하네요. 가족들과 함께 산책을 하거나 자전거를 타기에 안성맞춤인 곳을 강추합니다. 모처럼 눈과 몸과 마음이 모두 힐링되는 알찬 하루 같네요.
준비해간 도시락도 먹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